2025년 2월 27일 목요일 말띠 운세. 운수. 말띠의 운수는 다소 변화의 흐름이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시도나 도전이 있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예상치 못한 장애물도 생길 수 있어 차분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신중히 판단하고 천천히 나아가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좋은 점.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돕거나 당신이 제안하는 아이디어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직장에서의 능력 발휘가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으며 이전에 미뤄두었던 일을 다시 시도하면 성공적인 결말을 맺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기회도 열릴 것입니다. 나쁜 점. 운수가 좋지 않다고 해서 모든 일이 잘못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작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소한 실수나 방심으로 인해 큰 일이 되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작은 부분까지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직장 내에서의 의견 충돌이나 불필요한 경쟁이 생길 수 있어 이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애운은 좋지 않지만 다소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커플이라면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는 데 시간이 필요할 수 있으며 독신이라면 을 만날 기회가 있긴 하지만 그다지 기대가 크지는 않을 것입니다. 너무 급하게 다가가려는 태도보다는 자연스럽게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너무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직장운. 직장에서는 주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상사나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다소 마찰이 있을 수 있고 의사소통에 있어 오해가 생길 가능성도 큽니다. 이런 상황에서 서두르지 말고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의 작은 갈등은 오히려 긍정적인 기회를 만들기도 하므로 무리하게 감정을 내세우기보다는 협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